하루 칠 분씩 오 일만 운동하는 거예요. 매일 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딱 오 일만 운동하세요. 날씬한 부분이라고는 전혀 찾을 수가 없고 코끼리 다리에 얼굴도 퉁퉁하고 팔뚝도 어마어마했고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 우울했고 슬펐고 자괴감이 말도 못했어요. 처음에 뚱뚱하면 내 몸 자체가 중량이고 남, 날씬한 사람들보다 제가 더 칼로리 소모가 많기 때문에 헬스장에 가서 기구도 필요 없고 달랑 매트만 깔고 지금 당장 시작하시면 됩니다. 나가지 않아도 돼요. 바로 그 까는 순간 운동 시작. 제가 여태 홈트를 하면서 PT 한 번도 없이 이십오 킬로그램를 그냥 오로지 이 영상 하나로 다 끝냈거든요. 그냥 이 운동만 또 매일매일 여러분도 날씬해질 수 있습니다. 칠 분 운동으로 주 오 일만 운동하세요. 하루 칠 분씩. 오 일이면은 할 수 있죠?
자, 오늘 일곱 가지 동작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은 휴식 시간이 없습니다. 칠 분 운동이네. 컴팩트하게 갈 거예요. 자, 칠 분 운동 깨알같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한 발 기준으로 두고요. 그쵸? 손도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워밍업스러운 동작을 시작할게요. 저희 오늘 동작 이십 초, 그리고 사이 동작들이 십 초씩 깨알같이 붙어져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튜브님 루틴, 칠 킬로그램 빼는 루틴, 딱 칠 분만 하면 되는 그 루틴 같이 가져가는 겁니다. 자, 사이 동작은 펀치. 가볼까요? 펀치, 펀치. 끝지점에서 잠깐 멈추죠. 홀드 하고요. 몸통에 보세요. 골반이 이렇게 아름답게 돌면서 동작을 하죠. 스케이터 점프 없이 하나, 둘, 점프 없이 발만 바꾼다고 처음에 생각하시면서 양손을 크게 이렇게 보내죠. 하지만 우리는 계속 정렬 계속 유지하고 있을 거죠. 상체 숙이지 않고, 그쵸? 좌우 밸런스. 오케이, 다시 사이 동작 펀치, 오른손, 왼손, 오른손, 쓱, 쓱 강하게. 오늘 동작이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스케이터, 이번에 점프, 오른발 지지, 왼발 점프, 오른발 점프, 왼발 점프. 그렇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점프하면 돼요. 마냥 크게 뛰는 것만 추구하지 않습니다. 뭔가 조금 정돈되고 안정된 그런 느낌 줘야 되죠. 오케이, 정면 다시 펀치. 와우, 와우, 왼손, 오케이. <laughs> 펀치, 펀치. 자, 집중하시고요. 런지 가겠습니다. 두 발 차렷하고요. 오른발부터 뒤로 하나 돌아왔죠. 다시 왼발, 다시 오른발. 오케이. 다시 왼발. 자, 저희는 계속 지금 이십 초 운동 그리고 십 초 사이 동작을 포함해서 칠 분 동안 휴식은 없습니다. 오케이, 다시 오른손 펀치, 펀치. 후. 자, 이거 한 사이클 돌고 난 다음에 사이 동작이 또 바뀌겠죠?
자, 이번엔 런지에 knee up까지. 오른발 뒤로 knee up, 차렷. 다시 왼발 knee up, 차렷. 다시 동작은 항상 도도하고 섹시하게, 정갈하게, 아름답게 컨트롤해서 계속 진행합니다. 다시 one, two, 오른손 준비, 펀치 강하게. 와, 우리 쿵짝 딱딱 맞다, 맞죠? 쿵, 짝, 오케이. <laughs> 자, 동작이 이렇게 정갈해지면 되게 느낌 좋아요. 사이드 런지 갈게요. 오른발, 다시 왼발, 다시 오른발. 손 움직이는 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잘 이해 안 되면 여러 번 돌려보면서 가능한 저희랑 동작이 약간 비슷해지도록 계속 도전하셔야 돼요. 자, 다시 오른손 펀치. 자, 오늘 일 차에는 버피 하나 들어가 있어요. 슬로우 버피. 저 마주보고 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탠딩 한 번만 더 할게요. 이십 초라서 두 번 하면 끝이야. 둘, 셋. 사과할게요. 한 번 더 해야 되네요. <laughs> 세 번은, 세 번은 해야지 되는구나. 자, 마지막 오른손 준비, 펀치. 자, 저희는 지금 일곱 가지 동작을 돌았고요. 돌았고요. 두 번째 사이클에서는 사이 동작이 잭으로 바뀔 겁니다. 자, 두 발 모으고 힙 워크, 오른발 뒤로. 오케이. 다시. 아, 이건 약간 좀 약간 쉬어가는 동작 느낌 많이 나죠. <laughs> 근데 처음에 계속 얘기하죠. 튜브님이 나 칠 킬로그램 뺐잖아. 들어봐. 복잡하게 하지 말고 칠 분만 먼저 도전해. 성공의 힘을 좀 줘. 이거죠. 잭 준비. One, two, hold. Go. Hold. Go. 뒤꿈치 약간 떼줄까요? 지금 오케이. 무릎 약간 여줄까요? 오케이. 스케이트 오른발 점프 없이 다시 왔죠? 다시 one, two, three. One, two. 잘하고 있어요. 손을 크게 벌리면 맞죠? 우리 균형 잡는데 도움 되잖아요. 계속 사이 동작에 잭할 때 뒤꿈치 약간 떼고 있어야 되고 무릎 약간 구부려야 돼요. 정면 출발. Hold go. Hold go. 그렇죠. 팔을 벌리는 것보다 당기는 거 더 빠르게 해야 돼. 스케이터 이번에 점프할게요. 준비. One, two. 그렇죠. One. Wow, 아름답다. 오케이. 계속 하다 보면 나도 운동 좀 하는 여자 느낌 낼 수 있어요. 살도 빠져 있고 몸도 섹시하고 건강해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 도전하세요. 차렷. 가까이 오시고요. 런지. 어, 죄송합니다. 사이 동작. 그쵸. 다시 one, two. 차렷. One, two.
오케이. 두 발, 오른발 하나, 둘. 동작이 이렇게 가능한 좀 바뀌어야 된답니다. 맞죠?
네.
그래야지.
점점 잘할
그렇죠. 그리고 지루함이 없어서 코치님 더 많이 할 수 있게 똑같은 동작 많이 넣지 말아야 돼요가 튜브님의 요청입니다. 차렷! 잭! One, two! One, two! 그렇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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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차렷하고요. 런지하고 knee up 할 거예요. 오른발. Knee up 했다. 오케이. 다시. 사이드 동작이 좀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맞죠? <laughs> 후. 다시 내려가고, 후. 자, 이제 동작 진짜 몇 개 안 남았어요. 시간 다 왔어요. 우리 칠 분은, 칠 분은 해야 된다. 양심껏. 점프. 자, 우리 양심껏 칠 분은 운동해야 돼요. 칠 킬로그램 빼려면은 하루 칠 분 해야 되는 겁니다. One, two, side lunge 갈게요. 차렷, 오른발부터 하나. 차렷 한번 했다가 다시 왼발 가고, 그렇죠. 다시 오른발. 오케이. 우리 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동작을 정갈하게 해서 부상 없이 근육만 딱딱딱 조지고 싶거든요. 차렷, 점프, 잭, go! 차렷, Hold, hold, hold. 마지막 버피 두 개만 하면 돼. 준비, 저 마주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와서 한 번 더 하시고 출발. 이십 초에 세 개만 하면 되죠. 가볍다, 가볍다. 다시 one, two, three, four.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희 또, 아, 칠 분 운동 같이 했고요. 하, 성취감이 확실하게 생길 것 같다. 맞죠?
심박수도 많이 올라가는.
많이 올라갔어요?
네.
자, 이거 정성껏 하면 무조건 효과 좋은 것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으니까요. 하루 부담 갖지 말고 꼭 칠 분씩 하셔서 우리 칠 킬로그램 감량도 꼭 챙겨가시고 건강도 함께 화이팅!
할 수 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Take me away, take me away. Don't wanna see you fade out. Take me away.